여러분, 혹시 한국 기차 화장실을 외국인 친구에게 보여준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외국인들이 한국 기차 화장실을 처음 보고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알아봅니다. 먼저 외국인들은 기차 안에 깨끗한 화장실이 있다는 사실에 깜짝 놀라곤 하는데요. 특히 유럽이나 미국 등 일부 국가에서는 기차 화장실이 불결하다는 인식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한국 기차 화장실이 왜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는 걸까요? 많은 외국인들은 자동문, 비데, 청결한 환경에 감탄합니다. 특히 비데는 유럽인들에게 신기하게 다가옵니다. 버튼 하나로 물이 나오는 모습을 보고 다들 신기해하죠. 또한 화장실 안에 항상 휴지가 잘 구비되어 있다는 점도 인상적이라고 합니다. 해외에서는 휴지가 없는 경우가 많아 곤란을 겪는 경우도 많거든요. 자동 세척 시스템이나 소독제 비치도 외국인들에게는 놀라움의 연속입니다. 청결에 신경 쓰는 모습이 감동적이라는 반응도 많습니다. 게다가 한국 기차 화장실에는 아기 기저귀 교환대나 장애인을 위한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죠. 이런 세심함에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이처럼 한국 기차 화장실의 편리함과 청결함은 외국인들에게 큰 인상을 남깁니다. 그래서 많은 외국인 여행자들이 한국을 칭찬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혹시 여러분도 외국인 친구와 기차를 타본 적 있나요? 그들의 첫 반응이 어땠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는 또 어떤 한국의 숨은 매력을 소개해드릴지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알림 부탁드려요.